질문 답변 시간입니다. 아침이라 목소리가 좀 잠겼네요. 원형계단 만들기 보니까 저쪽 안쪽에는 층이 있고 2층, 3층 있네요. 2층에서 3층 올라가는 거는 1층에서 2층 올라가는 거랑 똑같죠. 똑같고 핸드레일이 있는데 핸드레일도 여기는 이렇게 좀 반드시 해야 되겠죠. 층하고 층하고 겹치는 부분은 나머지만 슉 회전계단으로 해서 반원으로 돌아가는 걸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저거를 그러니까 한 3000 잡으면 될 것 같아요. 3000, 3000, 여기도 3000. 그 원을 3000짜리, 반지름이 3000이죠. 세그먼트를 12개, 24개, 24개로 할게요. 그냥. 4개로 하고 3000 스냅이 3000, 그 다음에 1500, 그 가운데는 비어있죠. 원기둥. 그 다음에 이제 반원을 잘라야죠. 각 층의 슬라브에 해당하는 부분 잘랐습니다. 또 버리고 delete. 여기도 delete. 이것만 delete. 여기도 delete. 요거는 사실 필요가 없는데, memory copy를 쓰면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커브, 이제 2층 높이가 한 3200 잡을게요. 3200. 이거를 12개로 하니까 좀 적네요. 24개, 24. 그러면 안쪽 것도 24로 고쳐줘야죠. 24.
그래서 segment가 24개로, 반원인데 24개, 원이면 48개짜리죠. 요거를 이제 Fredo tool에 Curvyshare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한층 높이를 3000, 3000, 3000, 일반 건물이니까 상당히 높겠죠. 3600 잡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슬로프 라인이 완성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emory copy를 써서 계단을 만들 건데, segment 두 개를 한 계단으로 쓸까요? 꽤 넓은데 이걸 잘라야죠. 길이가 얼마나 되나 봅시다. 785. 상당히 넓은데요. 아무튼 36개로 할까요? 그럼 너무 넓네요. 그리고 36개, 36, 엔터. 이 아크의 속성이 깨지지 않으면 여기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36, 엔터. 이게 36개로 바뀌었죠. 다시 Curvyshare 3600, yes 이렇게 되고, 이제 segment 두 개를 이용해서 계단 하나를 만들게요. 여기까지면 되죠. Push를 합니다. Push를 하는데 어디까지 하냐면 segment 두 칸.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500이니까 계단 한 칸의 넓이가 500이면 되겠죠. 보통은 안쪽으로 걸으니까, 안쪽은 뭐 한 260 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속이 비었네요. 라인 놓고, 그 다음에 이 라인은 handrail에 쓸 겁니다. 이거는 그룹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라인만. 그 다음 요것도 하나의 이제 component로 만들어야죠. Make component. 이렇게 하고, Make group, make component 1번. Component 볼까요? 1번이 두 개네요. 두 개 있는 거 맞고, 이 component를 지우겠습니다. 깜짝 놀랐네요. Delete가 안 뜨길래. 그럼 이게 component로 돼 있죠. 여기 solid component. 그 다음에 이제 memory copy라는 루비를 쓸 건데, 이것도 저기 면 뒤집기 해야죠. Thread tool에 있습니다. Memory copy를 해야 되는데 제가 루비를 안 깔아서 memory copy를 설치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제가 윈도우가 시원찮아서, 아니, 윈도우가 지금 이상해서 다시 깔아야 되는데 고민 중입니다. 이 글씨가 안 보이잖아요. 요 앞에 있었는데. 이거 그냥 감으로 하는 겁니다. Search. Memory copy 떴네요. Install. 그러면 이렇게 install하고 플러그인 폴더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회전시켜야죠. 그 memory copy를 쓰기 위한 전 단계입니다. 여기서부터 클릭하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를 move를 하죠. Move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에 Pay it again 이란 게 memory copy를 깔려서 여기에 나타납니다. 오른쪽 마우스에 클릭하고 그 다음 이 두 번째 거를 클릭. 몇 번 해야 돼요? 36번이니까 36번에 반이면 18번이네요. 17번이네요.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16번이네요. 하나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계단은 완성됐습니다. 계단 완성됐고, 그 다음에 뭘 그려야 되나요? 이제 선택이 안 되네요. 이거 그룹 선택이 안 되네요. Component, 요거는 별도로 그룹으로 해 놓을게요. 그룹으로 해놓고 hide를 시키겠습니다. 이 높이를 안 쟀네요. 컨트롤 C, 테일 200이네요. 그러면은 또 hide하고 이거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연결을 해요. 그 다음에 JS Power Toolbar의 Extrude Line, 위로 200, 위로 200, 아래로 200. 선택을 안 했나요? 아래로 200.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잘라줘야 되죠. Hidden Geometry 키고 라인 반드시 잘라줘야 되는데 이게 반드시 잘라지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눈대중으로 잘랐습니다. 이렇게 되고 위에도 잘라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제대로 잘른지 모르겠네요. 수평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 다음에 edit unhide all. 이러면은 아까 여기서 잘랐어야 되는데 잘 잘라졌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겠죠. 그리고 이걸 갖다가 요 라인은 없어도 됩니다. 이거는 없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컨트롤 A, joint push pull 클릭. 두께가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한 75 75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럼 다 만들었죠. 요 라인을 이용해서 안쪽도 마찬가지 형태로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슬라브가 층에 슬라브가 돼 있겠죠. 푸시 300. 포함하고 빼고 그리고 그리고 1층에서 2층 올라가는데 이런 형식으로 돼 있겠죠. 그 다음에 앞에 원기둥이 아까 보니까 있던데, 원기둥은 이렇게 해서 파든지 이렇게 해서 파야 되겠죠. 여기를 원기둥을 파고 밑에도 파고 아마 이렇게 패인 그런 슬라브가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세요.